딸기나무의 겨울철에 제일 문제점이 팁번이, 딸기 꽃대에 보면 팁번이 전혀 없어요. SB 미네랄 쓰고 나서는 수확량은 특 사이즈가 한 구십 퍼센트고요. 상한 한 십 퍼센트 약간 밑도는 상태입니다. 그 전에 비해서 양이 한 일 점 오 그 정도는 증가됐다고 봅니다. 논산시 상월면에서 딸기 농장을 짓고 있는 유건호입니다.
딸기 어떤 작물을 키우시죠?
예, 딸기는 설향, 그 다음에 킹스베리 두 종류 하고 있습니다.
모종도 조금 하신다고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모종은 어느 정도 하시죠?
예, 모종도 하고 있습니다. 모종은 한 오십만 주 키우고 있습니다.
오십만 주 정도 하시고요.
예. SB 미네랄은 지금은 십 일 간격으로 이 매주 이 정기적으로 치고 있습니다. 정식 후에 계속해서 지금 한 삼 개월째 쓰고 있습니다. 딸기 재배, 재배 중에서 정식 후에 최대의 난점이 이 탄저병이에요. 근데 오지 올해 정식 후에 SB 미네랄 쓰고서는 뭐 다른 해에 비해서는 죽는 일이 뭐 거의 없다고 봐야죠. 이제 올해 SB 미네랄 쓴 뒤에는 딸기 이 잎의 생육 상태라든지 딸기나무의 겨울철에 제일 문제점이 이 팁번이, 딸기 꽃대에 보면 팁번이 전혀 없어요. 미네랄 쓰고 난 뒤에는 이파리가 아주 두껍고 크고 좋고, 첫째는 위에 이제 웃자람이 없어서 아주 만족하게 생각합니다. 예, 이제 올해 SB 미네랄 쓴 뒤에는 딸기 이 잎의 생육 상태라든지 딸기나무의 겨울철에 제일 문제점이 이 팁번이, 딸기 꽃대에 보면 팁번이 전혀 없어요.
팁번이 뭐죠, 사장님?
꽃받침이 타는 거.
아, 꽃받침이 타는 거요.
예.
보통 그러면은 하우스에서 딸기 재배하시다면 팁번 현상이 지금쯤이면 나올 때인가요?
지금 나올 때지, 추니까요. 제일 심한 거예요.
아,
십이월 달에서 일월 달이.
그러면은 지금 전체적으로 하우스를 몇 동 하신다고?
하우스는 제가 아홉 동 하고 있습니다.
아홉 동 중에서 팁번 현상을 보시는 데는,
팁번은 지금 올해는 없어요. 팁번이.
그러면 팁번 현상이 없으면 딸기에는 어떤 영향을 줄까요?
팁번이 없으면 일단은 이 딸기의 상태에서 꽃받침이 안 마르기 때문에 시장성이 이제 높지요, 이게. 저장성은 기존의 딸기 같으면 이, 삼 일 버티기가 힘들어요. 근데 이제 SB 미네랄 쓰고는 보통 하우스에 놔둬도 오, 육 일은 뭐 문제가 없어요. 그대로 있어요, 이게.
이 보면은 잎수가 되게 이제 거의 균일해 가지고 크기도 아주 좋아요. 뒷면도 다른 애, 다른 거에 비하면은 잎수가 두껍기 때문에 예, 만족하고 있습니다. 올해가 특히요, 그 SB 미네랄 쓰고서 딸기 나무의 관부라든지 모든 것이 이 작황이 상당히 좋습니다. 킹스베리의 이제 최대 단점이 끝부분 이제 무른가가 있어요. 이 미네랄 쓰고서는 거의 이제 그런 것이 이제 찾아볼 수가 없어요. 설향도 무른가 없고 단단하고. 저 SB 저 미네랄 쓰고 나서는 수확량은 특 사이즈가 한 구십 퍼센트고요. 상한 한 십 퍼센트 약간 밑도는 상태입니다. 그 전에 비해서 양이 한 일 점 오 그 정도는 증가됐다고 봅니다. 한 동에 보통 한 삼천 정도 보면 되죠. 이제 한 줄에 한 천백 주, 천백 주 심고요. 수확량은 저기 한 줄로 따지면 한 육백 조금 넘습니다.
도장 같은 것도 약간 걱정하시는 분들도,
도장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말 그대로 웃자라는 거예요. 이 미네랄 쓰고서는 키가 그 선 이상은 크질 않아요. 잎이 균일하기 때문에 도장되는 경우는 아랫잎은 크고 위에 잎은 적으면은 그게 도장이 되는데, 이거는 거의 똑같아요. 잎을 이렇게 손으로 잡아서 우리가 봐도 균일해요. 잎수가.
그럼 도장하고 팁번, 저장성 부분에 확실히 효과를 관찰을 하신 거죠?
예. 확실히, 예, 확실히 효과 있어요. 그거는.
주변 분들한테도 자신 있게 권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저희가 저기 대형마트 납품 거의 대장이 대장인데 거의 한 열 농가 돼요. 근데 거기 다 의무적으로 쓰게 하려고 그래요. 그거는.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
아.